한국 경제 상황이 역대급 가계부채 문제로 회복 불능 리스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체 가계대출자들이 연소득의 사십 퍼센트 수준을 대출금 상환에 사용하고 있고 전체 소득의 칠십 퍼센트를 빚을 갚는데 써야 하는 차주도 이백칠십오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또 디에스알이 백 퍼센트를 초과하면서 모든 소득을 대출금으로 상환해야 하는 분들도 전국적으로 백오십칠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최저 생계비를 감안하면 빚을 갚아나갈 수가 없는 셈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구월 기준 국내 가계신용 잔액이 천구백십삼조 팔천억 원으로 관련 통계조사를 시작한 이천이 년 이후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또 가계부채 증가폭도 이천이십일 년 이후 삼 년 만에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통계상 국내 가구는 모든 세대가 평균 팔천사백만 원 이상의 빚을 지고 있는 수준이며 은행권의 대출금리 인상으로 불확실성과 리스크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대외 수출이 예상보다 악화되면서 향후 전망은 더 어둡습니다. 국내 일평균 수출이 시월 기준 이십육억 일천만 달러로 지난해 동기 대비 마이너스를 기록하면서 십삼 개월 만에 역성장하고 있습니다. 수출이 막히면 내수라도 활성화되어야 하는 상황이지만 역대급 파산이 속출하고 부동산은 경매로 넘어가는 등 침체가 심각합니다. 하나증권은 내년 글로벌 경제는 금리 인하의 내수 파급 효과와 경기 반등 속도가 중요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한국 경제의 내년 이 퍼센트 성장률 달성 여부가 내수 회복의 분수령이 될 것이고 반도체를 제외한 수출호조 품목들이 제한적이며 글로벌 제조업 경기가 부진하면서 모멘텀이 약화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은 앞으로 체감 경기는 수치로 표시되는 지표보다 더 나쁠 것이라며 주담대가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실질적인 가계의 소비 여건이 줄고 있다고 했습니다. 결국 소비에서도 대부분 소득을 대출금 상환에 써야 하기 때문에 큰 폭으로 살아날 가능성이 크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